후보 본인이 선거를 이길 특단의 조치가 있냐고 했더니
최근 지금 이준석 후보가 있습니다.
저는 자연인으로 살겠습니다. 라고 했습니다. 선대위 합류는 안 한다. 거절. 그리고 대선 끝난 후에 돌아간
기호 몇 번입니까? 기호 2번 누굽니까? 김문수! 김문수! 대통령! 김문수! 존경하고 사랑하는 청주시민 여러분, 바로 누가 해내겠습니까? 그 일을? 기호 2번 김문수!
야.
김문수! 네, 고맙습니다.
등장.
윤석열 전 대통령 부부는 발목 잡지 말고 민주당으로 가십시오. 탈당이 아니라 민주당으로.